이번에 다른 포인트가 있다면 집게손가락을 꼬집듯이 잡아주고.
안녕하세요, 유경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예담입니다. 오늘은 우횡회전 서브를 넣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횡회전 서브는 옆으로 공을 회전하게 하는 서브 방법입니다. 서브를 넣으면 공이 급격하게 휘기 때문에 상대방이 리시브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게 되면 공격 찬스가 생기게 되고 결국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립 방법부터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횡회전 서브할 때 그립법은 지난 시간에 하회전 서브할 때 그립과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집게손가락을 꼬집듯이 잡아주고, 저번 시간에는 오므리듯이 잡으라고 했는데 이번에 다른 포인트가 있다면 중지를 받쳐주셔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횡회전 서브의 기본 자세를 배우기 전에 볼 감각 연습을 먼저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정면으로 서서 그립을 잡아주시고 라켓 중앙에서 왼쪽에 맞춰서 오른쪽 끝까지 공을 굴려준다는 느낌으로 손목을 뒤에서 앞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구역을 설명해 드렸는데 볼 감각 연습할 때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이 구역의 중앙 부분을 맞추셔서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잘 안 맞을 수 있지만 익숙해질 때까지, 안전하게 서브가 들어갈 때까지 좀 연습을 하시고 어, 기본 자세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준비 자세부터 보시겠습니다. 준비 자세는 우리가 하회전 서브할 때 배웠었는데 그대로 똑같은 방법으로 준비 자세를 잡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손을 펴가지고 탁구대에 올린 다음에 오른쪽 라켓은 손에 살짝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토스입니다.
토스는 수직으로 던졌다가 수직으로 떨어지게 해야 하는데 몸에서 너무 멀리 떨어지게 되면은 맞출 때 어렵기 때문에 던져서 몸 가까이에서 맞출 수 있도록 던지는 게 중요합니다.
백스윙은 세 시 방향으로 빼주시고, 여기에서 우리가 하회전 서브에서는 손목을 쓰지 않았는데 횡회전 서브에서는 손목을 조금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손목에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뒤로 약간만 꺾어준다는 생각으로 손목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임팩트입니다.
백스윙 상태에서 배를 사선으로 내려오면서 쳐준다는 생각으로 임팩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하면 좋을 게 저희가 코스 설명드렸잖아요, 지금. 그래서 처음에는 미들 짧게 넣는 방법으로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짧게 서브를 넣는 방법이 익숙해지셨다면 임팩트 할 때 조금 더 힘만 주면 롱 서브, 어, 길게 넣는 법도 자연스럽게 구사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서브 회전이 잘 들어가면 이렇게 받기 어렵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횡회전 서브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많이 연습하셔서 탁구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